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돈이 되었다. 돈 모으고 싶을 땐 창원시. 살월이 살월이랐다. 창원의 살월이랐다. 생활비가 필요할 땐 창원시. 묻고 더블로 가. 출산 축하가 필요할 땐 창원시. 이번 달에도 돌아왔습니다. 창원시 보이는 팟캐스트 시청자들을 위해 준비한 퀴즈! 잘 들어보세요. 청년이 매월 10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 지원금으로 근로소득 장려금 30만 원을 매칭해주는 청년 지원 정책은 무엇일까요? 1번 청년 저축 계좌, 2번 청년 저축 그만, 3번 청년 저축 안 해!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세요. 무려 5분을 추첨해서 맛있는 치킨 교환권을 선물로 쏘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아래 나가는 댓글과 더보기를 참고하세요.